거창군은 내년도 산림사업의 청사진을 그리는 이천이십육 년 산림사업 추진 방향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산림 분야 지원 사업에 대한 임업인들의 이해를 돕고 생생한 현장의 목소리를 청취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그러면 현장에서 보시는
현장에는 산주와 임업인, 석산 관계자들이 대거 참석해 내년도 산림행정에 대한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산에 나무를 심어서 산림자원을 세우는 것이 가장 필요하신 산림조리자가 지금 대상이 되겠습니다.
설명회는 산림 경영 활성화와 임산물 소득 증대, 산림재해 예방이라는 세 가지 핵심 축을 중심으로 진행됐습니다.
최대한 산주님의 의견을 반영해서 하는 어, 내년도 우리 군의 그 조림 예산은 우리는 오 년마다 일 회 산물 수집원 산지 여건
주요 내용으로는 조림과 숲 가꾸기 사업을 비롯해 임산물의 생산과 가공, 유통 지원책이 상세히 소개됐습니다. 또한 전문 임업인 양성을 위한 임업대학 운영계획도 함께 안내됐습니다. 거창군은 이번 설명회에서 제시된 의견들을 적극적으로 반영해 이천이십육 년 산림사업을 더욱 내실 있고 견고하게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말씀하신 산림조리자가 지금 최대한 산주님의 의견을 반영해서 하는데 산출 빼고 어, 내년도 우리 군의 그 조림 예산은 우리는 오 년마다 일 회 그리고 산물 수집원 그 산지 여건.